안녕하십니까, 강한중고차의 강성호입니다. 오늘 제가 미리 말씀드리면 연비 좋고 승차감 정말 좋은 폭스바겐의 티구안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그냥 일 세대가 아닌 이 세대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차량 스펙 말씀드리기 전에 내용까지 정말 좋은데요. 완전 무사고에 일 인 신조 한 분만 운전하셨고요. 그리고 보험 이력까지 영원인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바로 설명드릴게요. 폭스바겐의 티구안 차량이고요. 이 점 영 TDI 프리미엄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연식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형으로 들어가고요. 주행거리는 팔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이어서 성능지 띄워드릴 건데요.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완전 무사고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조차 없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옆쪽으로 미세누유나 누유 또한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가격 같은 경우에는 저희 강한중고차에서 이십 년식 짧은 키로수의 팔만 킬로미터인데 이천구십만 원에 판매를 할 예정이고요. 전면부부터 바로 설명 도와드릴게요. 네, 전면부 보시면은 당연하게 엘이디 헤드램프 탑재가 되어 있고요. 네, 가운데 쪽으로도 보시면 물때 자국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는 크롬 그릴 보여지고 있고요. 하단부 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와 본네트 상태 정말 훌륭합니다. 위쪽에 있는 형광등이 비춰지는 모습까지 보여지고 있고요. 이어서 휠과 타이어 띄워드릴 건데요. 휠과 타이어도 정말 훌륭합니다. 십팔 인치 멀티 스포크 휠 탑재가 되어 있고요. 앞뒤 타이어 잔여량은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측면부 넘어가실게요. 네, 측면부 넘어왔는데요. 지금 여기 측면부 전장 길이를 봤을 때는 저희 국산차로 따졌을 때 한 스포티지 정도 사이즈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그 차량보다 연비 좋고 승차감 좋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사이드미러 안쪽으로는 측방 감지 센서와 도어 트림 쪽에 컴포트 액세스 기능, 그리고 전 차주분께서 반반사 썬팅까지 조금 고가의 썬팅까지 시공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어, 그냥 가셔서 주유만 하시고 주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바로 넘어가실게요. 네, 후면부도 보시면은 정말 웅장한 뒤태 보여지고 있는데, 실제로 봤을 때는, 어, 지금 영상에서 나온 것보다 조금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하단부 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열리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luggage 스크린 포함되어 있고요. 어, 전차주분께서 싸제 트렁크 매트까지 사용을 해주셨기 때문에 깔끔하게 사용을 해주셨고, 하단부 쪽으로는 스페어 타이어와 소화기까지 구비를 해 놓으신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또한 폴딩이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뭐 차박이나 차크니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닫히는 모습까지 보여드리고 있는데 부드럽게 정말 다, 닫히고 있습니다. 티구안 차량 외관과 트렁크 살펴봤습니다. 이어서 실내 들어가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지금 실내 설명드리기 전에 조수석은 전동 시트가 빠졌고요. 운전석은 삼 단의 메모리 시트까지 있는 전동 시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는 메인 키와 보조키 두 벌 다 보유 중이고요. 시동 바로 걸어보겠습니다. 네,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소음은 일절 어, 들려지지 않고 있고요. 이어서 계기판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계기판의 실제 주행거리는 팔만 사백사십일 킬로미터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경고등 일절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핸들 같은 경우에도 관리 정말 잘 해주셨고요. 좌측으로는 앞차간 거리까지 조절하실 수 있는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핸즈프리 기능과 paddle shift 보여지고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시면은 큼지막한 터치 형식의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지금 보시면 선명한 화질과 가이드라인까지 매끄럽게 이동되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부 쪽으로는 양쪽에 열선 시트, 에어컨 공조 시스템과 그리고 전자 파킹 센서, 오토 홀드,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변경하실 수 있는 버튼 보여지고 있고요. 오토 스탑, 그리고 두 개의 컵 홀더와 일 열의 armrest 쪽으로는 약소한 수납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frameless 이씨엠 룸미러 보여지고 있고요. 블랙박스 또한 정상 작동 잘 됩니다. 일 열 살펴봤는데요. 정말 가성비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혀 특이사항 없었고요. 이 열 넘어가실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탑승했을 때 전혀 답답한 느낌 없고요. 그 성인 남성이 탔을 때도 넉넉한 legroom과 헤드룸 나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도 정말 훌륭합니다. 그리고 아이소픽스 카시트 장착하실 수 있는 소켓까지 있고요. 이 열의 armrest 쪽으로도 두 개의 컵 홀더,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는 두 개의 에어 벤트와 에어컨 공조 시스템, 그리고 십이 볼트 시가잭과 유에스비 포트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은 일 열 시트 쪽에 약소한 테이블까지 있는데 놀러 가실 때나 뭐 이렇게 뭐 책 올리시고 독서나 뭐 이런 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열도 전혀 특이사항 없었습니다. 나가서 차량 총정리하고 영상 마무리 할게요. 네, 오늘은 폭스바겐의 티구안 차량인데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로 저희가 완전 무사고에 한 분만 운전하셨던 일 인 신조, 그리고 보험 이력까지 없습니다. 그리고 연비 좋고 승차감 좋은 티구안을 저희 강한중고차에서 이천구십만 원에 판매를 할 예정이니까요. 관심 있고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강한중고차의 강성호였습니다.